전투 준비 완료. 탐색은 끝났다. 아디오스. 마무리다. 덤벼봐라. 꺼져라. 적당한 놈이 있나? 어설프군. 날 심판하는 것은 죽어라. 내 총알이다. 금방 끝날 거다. 방심하지 마라. 신중해져라. 폭발해라. 아직 멀었다. 퍼부어주마. 아직 모자란가? 머리를 날려주마. 목표 포착. 강한 놈 어서 주의해라. 좀 시끄러울 거다. 심판의 시간. 금방 끝날 거다. 아디오스. 덤벼봐라. 먹어라. 박살 내주마. 먹어라. 너에게 주는 강적 발견. 신중히 차려. 금방 끝날 거다. 탐색은 끝났다. 너에게 주마. 나약한 놈이군. 죽어라.
태어날 거예요. 태어날 거예요. 이제 곧 태어나요. 이제 곧 태어나요.
무엇이 태어난다는 말씀이십니까, 서피드님?
매니저는 알 것 없잖아요. 뭐예요? 그 표정은.
아니요. 실로 옳으신 말씀입니다. 제가 감히 알아도 되는 일은 아니지요.
사이가 꽤 나빠진 모양이군. 썩은 미소를 유지하는 것도 한계인가 보지?
나의 벗? 이런, 벌써 우릴 찾은 거야?
매니저가 굼떠서 그래요. 굼떠서 그래요.
면목 없습니다, 서피드님.
하지만 용서할 거예요. 저는 용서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곧 언니가 될 테니까. 언니가 될 테니까.
언니?
벌레들이 번식하는 얘기를 굳이 인간이 들어줄 필요가 있나? 떠들지 말고 죽어라. 자비는 없다. 먹어라. 어설프군. 탐색은 끝났다. 심판하는 것은 내 총알이다.
하! 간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응? 기대는 해봤나? 야!
찾았다. 찾았다! 냄새가 난다. 나의 영혼이 뒤틀릴 것 같은 지독한 냄새가 내 심장 안에서 파고들어 박동 소리마저 방해하는 더러운 소리가 난다. 도끼를 걷어낸 껍질을 불쾌하게 쑤시는 역겨운 숨결이 느껴진다. 있었구나. 여기에 있었구나. 파리의 왕을 자처하는 자의 기운이.
섬의 주인? 어째서 여기?
뭔가요, 당신? 왜 남의 아빠를 함부로 부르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아까부터 나던 거슬리는 냄새는 당신의 것이었군요. 당신의 것이었어요.
내 육신이 조각나더라도, 이 혼이 닳아 빠지더라도 나의 왕위, 나의 군단, 위대한 존재로부터의 총의를 빼앗아간 너만은 잊지 않는다. 파리의 왕을 자처하는 자.
<laughs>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몸으로는 제 팬이 될 수 없을 것 같네요.
이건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에요? 상황을 보고해주세요.
믿기 힘들지만 섬의 주인과 서피드가 서로 싸우는 중이다.
서로 싸운다고요? 차원종들이? 잠시 상황을 지켜봐야겠네요. 우선은 작전을 중단하고 귀환해주세요.
Hasta la vista, baby. 총알을 더 먹고 싶다면 말해라.